그렇지만 제가 이제 환자분들 치료하면서 가장 느낀 거는 저는 치료 효과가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분들은 너무 기대가 크셔서 한 번 주사 맞고 이게 완치가 되는 줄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제가 천식이 만성 염증 질환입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염증을 타겟으로 하는 약이 개발이 됐고 염증이 잘 조절돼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요. 이 주사약을 한 번 쓴다고 효과가 바로 나타나거나 완치로 가는 거는 아닙니다. 보통은 이 약은 어, 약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꾸준하게 사용하면서 진짜 효과가 있는지를 판정을 하게 되고 효과가 확인이 되면 장기적으로 유지 치료를 하고 효과가 조금 미흡하면 약제를 좀 변경하는 과정을 어, 겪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어, 치료 과정에 대한 환자분들이 이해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이거는 정말 환자도 힘들고 저도 안타까운 부분인데 이 약제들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이지만 매우 비싼 약입니다. 어, 그래서 어, 약값이 어, 사실은 어, 환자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다행스럽게 저희가 이 특정 급여 기준에 해당되는, 특정 기준에 해당되는 이런 중증천식 환자들은 보험 혜택을 받아서 급여로 약을 어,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그 부분은 한편 어, 매우 다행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제가 보는 환자들이 제 생각에는 이 환자들 분명히 중증 천식인데 아마 제 생각도 그렇고 다른 의사가 봐도 비슷하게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
음.
그렇지만 보험 기준에 안 맞아서 약을 못 쓰는 환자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경구 스테로이드를 계속 쓰거나 아니면은 자비로 고가의 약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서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